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폭염 소식부터 시작합니다. 폭염 등으로 인한 녹조 때문에 금강의 수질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백제보 등 주요 금강 유역마다 녹조주의보가 발령됐는데 수질 개선을 위한 마땅한 대책이 없는 것이 더 문제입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여 백제보 강물이 물감을 풀어놓은 듯 진한 녹색 물결로 가득합니다. 유속이 흐린 둔치 쪽에서는 녹조가 엉겨붙어 흉물스럽기까지 합니다. 수문을 낮춰 초당 600톤의 강물과 함께 녹조를 하류로 보내는 작업이 최근 들어서만 4차례 이루어졌지만 별 소용이 없습니다.
하류로 이제 방류를 하더라도 그 사이에 다시 녹조들이 생성돼서 개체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녹조가 산소를 뺏어간 탓에 물고기 떼가 물 가까이 떠올라 부족한 산소를 공급받습니다. 지난달까지 식물성 플랑크톤인 녹조가 전혀 관찰되지 않던 백제보는 지난 11일 밀리리터당 3만 2천여 개, 지난 16일에는 무려 10만 8천 개에 달할 정도로 폭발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녹조 개체수가 급격하게 증가하면서 현재 백제보의 수질 상태는 관심에서 주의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인근의 공주보는 지난 8일부터, 세종보 역시 지난 3일부터 각각 관심 단계가 발효될 정도로 금강 수질은 악화되고 있습니다. 조류 제거선으로 수시로 녹조를 치우고 대청댐물을 하류로 흘려보내는 대책까지 나왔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 넓은 수역에 있는 거를 다 제거할 수가 없잖아요. 사전에 어쨌든 오염원이 이제 강으로 유입되는 거를 많이 좀 차단하기 위해서 점검도 좀 하고.
기록적인 폭염과 쓰레기 등 영양염류가 많이 유입된 탓에 녹조가 충청의 젓줄 금강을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